안녕하세요. 신나는하우스 영철입니다. 오늘은 서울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신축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어, 이 현장은 총 한 개 동 여섯 개 층 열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초중고교가 모두 가까이에 있습니다. 어, 강월초등학교, 강신중학교가 도보 오 분 가는 거리에 있고요. 고등학교는 조금 멀기는 해요. 어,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걸리기는 하는데 그래도, 어, 모두 도보 이용 가는 거리에 있어서 아이들 키우기에 참 적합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문화센터, 도서관, 공원 등도 인접해 있어서 문화생활 즐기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고요. 무엇보다, 어, 이 현장은 지금 분양가를 좀 많이 내렸어요. 그래서 초기 분양가보다 많이 내려서, 어, 고객님들이 참 만족하실 만한 매물일 것 같고요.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 아주 넓은 안방입니다. 열네 자, 그리고 중간방 또한 열네 자. 서울에서 참 보기 힘들죠. 무려 실평수가 삼십 평 이라고 보셔도 될 만한 여느 대형 평수의 아파트와 견주어도 될 만한 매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꾸며져 있는 호실인데요. 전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가시겠습니다. 네, 전실 공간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른쪽에 일괄 수동 버튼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벽면이, 어, 템버보드 시공되어 있어서 아주 이쁩니다.
네. 네.
왼쪽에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다섯 칸 되어 있고요.
와, 굉장히 크네.
가운데는 네, 가운데는 선반 시공 되어 있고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쓰시는 신발 넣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 뒤쪽으로는 중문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.
네.
들어오시면 문 닫고 바로 이제 좌측편에 있는 자, 메인 욕실입니다. 자, 메인 욕실이고요.
네.
사이즈 아주 넉넉하고 층고 아주 높은 것 같습니다.
네.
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.
네.
타일도 아주 따뜻한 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거울이 달린 슬라이드 장이 있고요. 어, 이거 얼굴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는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어, 젠다이 선반도 들어가 있고 좀 아주 깨끗한 톤으로 해가지고 다 시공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
참 이쁩니다. 네.
어, 네네. 널찍하고,
<laughs> 네, 네, 이번에 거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아주 대형 거실이죠. 폭이, 네, 폭도 어마어마하고 너비도 어마어마합니다.
어, 굉장히 커요. 네.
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, 어, 개방감을 한층 더 주기 위해서 오므련 천장 시공해 놓으셨네요. 그리고 실링팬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자, 왼쪽 보면 아트월 삼천사십, 삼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.
야.
아주 큰 티비 설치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.
네.
뒤쪽으로 통창 들어가 있는데요. 어, 답답하지 않습니다. 다 트여 있는 거 보이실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소파도 지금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가 있는데, 어, 더 큰 소파 설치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, 여유 공간 될 것 같아요. 지금 사, 보시는 게 사천칠십.
네. 어, 굉장히 넓네요.
아마 여기 여기까지가 사 미터인 것 같아요.
사 미터. 네, 네.
그래서 뭐 다른 거, 어, 소파 말고 다른 거 설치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여유 공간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번에는 위치를 바꿔서 주방 안내해 드릴게요.
오. 야.
자, 주방 이제 먼저 보이는 게 조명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아주 이쁜 조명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주방 앞쪽에 식탁 자리, 누가 봐도 식탁 자리죠.
네.
이렇게 사 인용 아니면 조금 더 큰 거 육 인용까지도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식탁 자리가 있어야 돼요.
그럼요. 네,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, 어, 형태는 이제 디귿자 형태를 갖추고 있고, 지금 옆쪽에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. 수납장이 상부장이 없어서 이제 아래쪽에 수납 공간을 더 이용하시라고 해놓으시고, 그리고 조리대로 또 활용하기 좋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.
와, 너무 좋다.
그리고 예, 싱크볼도 넉넉하게 큰 게 돼 있어서 뭐 쓰시면서 바로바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
네.
뒤쪽으로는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, 또 기본 옵션 식기세척기 엘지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.
이야.
자, 옵션, 네, 옵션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주방창도 잘 나와 있고
그리고 뒤쪽에 환기창 말씀하신 것처럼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에는 밥솥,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게 공간도 있습니다. 오, 수납 공간이 그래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굉장히 많네요.
이렇게 다 꼼꼼하게 있는데 일일이 다 보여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뒤쪽에 자, 냉장, 냉동, 김치 냉장 해서 이렇게 유상 옵션인데, 요거는 저희한테 빨리 문의 주시는 분 한해서 저희, 저희가 선착순 세 분 해서 무상으로 지원해 드리겠습니다.
어, 유상이네요, 이거는. 선착순으로? 어, 이거 굉장히 비싼 건데?
네. <laughs> 자, 아주 이쁜 주방이었죠? 그리고 뒤쪽에 있는 자, 작은 방 안내해 드릴게요.
네. 여기 이제 세 번째 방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작은 방이고요. 사이즈가 적혀 있는데 이천구백칠십에 이천육백십, 이쪽 폭이 이천, 거의 삼 미터라고 보시면 되고요.
이야.
이쪽도 이천육백십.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지금 옆에 다용도실이 있어요. 그래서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신다던가 아니면 서재 이렇게 공용 공간으로 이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.
야, 그럼 열 자나 나오는 거네. 근데 여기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?
네네, 맞습니다. 어, 여기가 방이 세 개, 그리고 거실까지 해서 총 네 개 시스템 에어컨 다 옵션으로 들어갑니다.
와.
안쪽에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.
야.
다용도실이고요. 지금 여기는 양쪽에 수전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선택하셔가지고 세탁기, 건조기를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두셔도 되고, 지금 피디님 계신 반대쪽 공간에 두셔도 되고, 충분히 공간이 될 것 같아요.
워시타워는 없네요.
어, 워시타워는 옵션으로 들 수 있어요.
그것도인가요?
그것까지도 협의를 충분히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니까는 집이 워낙 좋아서 아마 보시면서 빨리 문의해 주시면은 협의를 최대한 빨리 해드릴게요.
어. 어, 좋습니다.
<laughs> 이번에
그것만 믿고 집을 보는 걸로.
네, 안방인데요.
자, 어딘가요, 이 집?
아, 안방이 너무 커서 네, 첫 번째 안방입니다.
오, 첫 번째 방.
자, 적혀 있는데 사천이백사십에 사천칠십.
야,
사천이백사십이면은 열네 자입니다.
열네 자짜리 서울에서 열네 자 있나요?
안방 없어.
없습니다. 진짜 없어요. 지금 뭐 디피가 많이 되어 있진 않은데 한쪽에는 일단 시-, 침대를 두시고 이쪽에는 지금 욕실이 있기 때문에 앞쪽에는 화장대를 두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반대편 공간에 티비를 두신다던가 장을 짜셔서 그렇게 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.
야, 되게 크네.
<laughs> 엄청 큽니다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.
안방 욕실.
안방 욕실도 절대 작지가 않아요.
야, 메인 욕실이랑 비슷한데?
메인 욕실 크기 정도 되고요.
네.
또 샤워할 수 있게끔 또 샤워기도 달려 있고, 그리고 여기도 좀 어려워, <laughs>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수납장 <laughs> 벤다에다가 거울 놓고 쓰셔도 되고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저. 네.
아, 색감도 좋고 아주 이쁘네요, 진짜 여러모로.
야, 진짜 여기는, 여기가 근데 금액대로 되게 싸다고 들었어요.
금액도 초기 분양가보다 지금 한 오천, 육천만 원 정도 내렸어요. 네.
야, 저 궁금하시면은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방이죠.
와, 뭐 중간방 되게 크네.
중간방입니다. 중간방도 엄청 커요. 삼천구백에 이천사백삼십.
<laughs>
삼천구백이면 열세 자입니다. 이쪽 지금 깊이가 열세 자 정도 깊이가 돼요. 보시는 것처럼 뭐 서재 공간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아이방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네, 충분합니다.
아이방으로 한쪽에 침대 두시고 그다음 책상 두고 한쪽에는 이제 수납장 이렇게 짜셔가지고 이용하시기에 딱 알맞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야, 여기도 에어컨 있고 그냥 여기 전체 다 에어컨이 있는 거네.
네, 에어컨 있어요. 에어컨 다 기본 옵션, 무상 옵션입니다.
어.
집이 진짜 크고 어, 사 인 가족, 뭐 오 인 가족까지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신 아주 좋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보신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대형 쓰리룸 매물 어떠셨나요? 어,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사 인 가족분들이 오셔서 보시기에 적합한 매-, 매물일 것 같습니다. 주변에 초등학교도 있고 주-, 중학교도 가깝기 때문에 아이들이 키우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분양가가 많이 저렴하게 다운되어서 오셔가지고 보셨으면 합니다. 어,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은 저희 신나는하우스로 문의 주시고요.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